안녕하세요 여러분, 달려라 일등부동산티비 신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저희 매물은 경상북도 문경시 모전동 문경시청 맞은편에 위치한 화인 이지하이츠 오피스텔입니다. 이천십이 년 이월 팔 일 준공되었으며 개별 난방으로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차분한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 되어 있으며 면적은 오십구 점 육십칠 제곱미터, 방 두 개와 욕실 한 개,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엘리베이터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초중고가 인접해 있고 도보 일 분 거리에 문경시청과 모전공원이 위치해 있어 생활하기 편리한 곳입니다. 오늘 저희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